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1분 묵상입니다. 누군가를 신뢰하고 누군가를 우리가 믿을 수 있다, 그렇게 이야기할 때 우리는 어떨 때 그 사람을 믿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까? 대부분 그 말과 행동이 일치할 때를 우리는 믿을 만하다, 저 사람은 신뢰할 만하다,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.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 예언하십니다. 묵시하시고 하나님은 모든 크고 은밀한 비밀들을 알려주시죠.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신실하게 여길 수 있는 이유는 어디서 오겠습니까? 그 말씀들이 반드시 이루어질 때. 오늘의 에스겔은 그것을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묵시, 하나님의 예언은 더디 오린다, 더디 온다 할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진다. 그런데 이제는 속히 임하리라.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에스겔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. 결국 멸망을 경험하게 되지요. 우리의 삶에서는 어떻습니까? 과연 하나님의 말에 우리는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? 오늘 에스겔 12장 하반절의 모든 이야기들은 바로 그 반드시 말씀을 성취하고 이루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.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. 그 말씀대로 될 줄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. 이것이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하나님입니다. 1분 묵상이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